자, 여러분들 논리 십삼 페이지 팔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다고요? 그렇죠. 빈칸 들어간 문장 찾기, 그 다음에 앞문장, 뒷문장, 공통점 파악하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볼게요. Have you ever watched the clouds on a summer day turn into faces and animals? 야, 너 여름에 저 하늘 봤는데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뭐로 보인다? 얼굴이나 아니면 동물의 모양을 갖고 있는 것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느냐? 즉, 자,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면 모양이 없는 것이 의미나 모양을 갖게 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냐? 이런 얘기네요. You can stop. Can stop. 할 수밖에 없다예요. 너 스스로 이렇게 앞에 나왔었던 이 의미나 모양 없는 걸 봤을 때 의미나 모양을 부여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럼 이거 can't help도 똑같이 들어갈 수 있겠죠? 맞죠? 할 수밖에 없다의 뜻이에요. 왜냐면 당신의 마음, 즉 이때 당신의 마음은 뇌입니다. 외부에 있는 형체를 가진 것과 우리의 뇌는 외부와 아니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뇌가 이렇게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의 뇌는 모양의 의미가 없는 게 모양과 의미를 전달한다 이거죠. 자, 쉽대요. ease는 easy의 명사형입니다. 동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쉬운 건데요. 우리가 face in particular, 특별한 얼굴을 쉽게 보게 되는 겁니다. 맞죠? 즉, 특별한 모양을 쉽게 보게 되는 겁니다. 모양이 없는 것에서, 모양이 일정하지 않은 것에서 우리는 모양을 찾아내려고 하죠. 자, 이 쉬움이라는 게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생각을 이끌어내는데, 자, 우리가 뭘 보게 된다? 초자연적인 인물들이나 초자연적인 생명체들이나 아니면 초자연적인 이미지들을 보는 쪽으로 이끌어냅니다. At the drop of a hat. 이때 at the drop of a hat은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순간과 즉시입니다. Immediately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은 쉽게 특정한 모양을 끌어내려고 합니다. 심지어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에서 초자연적인 귀신을 본다든가 신을 보려고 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시까지 보시고 빈칸에 들어갈 말을 확실히 잡아내실게요. 그럼 여기서 particular가 아닌 것에서 particular한 것을 끌어낸다. 특별히 정해져 있는 걸 끌어낸다예요. 자, 그러면 변화하는 요구를 meet, 충족시킨다 아니고요. Outer signals, 외부의 자극에 반응을 하는데 to form 이게 나와야죠. Specific images 이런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의미가 없는 걸 의미가 있는 것으로 쉽게 바꾼다가 나오셔야 돼요. 자, organize and see structures. 자, 특정한 틀을 갖게 하도록 우리의 뇌와 마음이 노력합니다. 자, 여기에서 structure 고정되어 있는 틀입니다. 정해진 틀이기 때문에 이 단어가 맞춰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particular가 되는 거죠. 자, 사 번 keep up with는 맞춰 따라가다예요. improvement는 찌질해지는 게 아니라 향상을 맞춰가다. 무엇이 나아지다, 향상되다 나온 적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변화들을 고려해보고 생각해보는 거 나온 적도 없습니다. 그럼 뒤에 어떻게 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베이글이나 머핀이나 아니면 다 타버린 토스트나 아니면 감자칩 혹은 자, 초음파예요. 어머니께서 아니면 여러분들의 누나께서 언니께서 임신했을 때 초음파 검사를 하는데 그때 갑자기 이러한 베이글, 머핀, 버, 그 타버린 탔는데 토스트에 갑자기 여러분들이 의미를 부여해서 deity는 신입니다. 신의 얼굴이 보이는 경우가 생기는 것은 is paraded 쭉 연결해서 나옵니다. 뭐로서? 자, 뭐로서? divine은 deity에서 나온 거죠. 신이 우리들에게 제공하신 말도 안 되는 하나의 뭐다? 그렇죠. 기적의 증거로서 쭉 나열되게 됩니다. 즉 사람들은 의미가 없고 모양이 없고 패턴이 없는 것에서 그 의미나 모양과 패턴을 부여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걸 신에 연결지어서 얘기한다 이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앞에는 무슨 얘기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내 동료인 리차드 그레거리가 주장한 것처럼 자, 이 사각형이 있는데 사각형이 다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가 빠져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 빠져 있는데 거기서 illusion, 환상을 만들어내서 우리가 여기를 채워넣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채우는 거예요. 이게 뭘 보여준다면 우리의 뇌, 마음이라는 게 아무 일을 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즉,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뇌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보고 싶은 걸 보는 겁니다. 현실이 아니라. 뒤에 갈게요. 우리의 뇌와 마음은요, 능동적으로 뭐 한다? 노력합니다. 세상을 make sense of, understand가 되겠습니다. 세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가장 최고의 설명을 해냄으로써 세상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즉 이때 가장 최고의 설명은 내 입장에서 최고의 설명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someone 만약에 누군가가 이렇게 커피콩을 집어듭니다. 그리고 그 커피콩을 쫙 뿌려요. 테이블에 뿌린 다음에 네 앞에 뿌린 다음에 뿌리면 너는 어떻게 하냐면 즉각적으로 패턴을 보게 됩니다. 패턴이라는 건 자, established 자, 폼이죠. 정해져 있는 형태를 보게 되는 거죠. 말도 안 되게요. 맞죠? 이게 바로 이제 무당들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커피콩에서 몇몇 콩들은요, 즉각적으로 모이게 됩니다. 서로 뿌렸으니까 그룹을 이루게 되고요. 자, 그때 너는 단순하게 그걸 그 모여있는 array, 패턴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패턴에서 여러분들은 어? 이게 굴려가지고 쫙 뿌렸는데 와락 뿌렸더니 막 칼이 나와. 야, 무슨 일 나겠구나. 아니면 쫙 뿌렸더니 칼 모양이 아니라 딱 뿌렸더니 돈 모양이야. 달러 모양이야. 야, 내가 돈을 벌겠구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패턴을 찾아내서 의미를 부여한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길거리 가다가 하늘에서 보게 되는 신의 얼굴 아니면 하늘에 막 떠있는 무슨 모양, 그런 것들은 다 사람들이 보고자 하는 외부적 상황을 원하는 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세상에 대한 해석은 다 주관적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무조건 의미가 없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까먹지 마시고요. 내용 정리와 근거 잡아주세요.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